네, 안녕하세요. 딱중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올렸던 통제지점 보스 무한 파밍에 이어서 이런 분들이 있으셨을 거예요. 통제지점 자체를 먹기가 힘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느 정도는 손쉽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통제지점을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어, 이 영상의 요지는 포지셔닝이 중요하다는 거고요. 각 통제지점에서 자리만 잘 잡으면 어떻게든 이겨낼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어요. 일단은 준비물은 소총 또는 저격총, 어쨌든 사정거리가 긴 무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음, 웬만하면 음, 그거 말고는 없겠네. 참고로 통제지점을 무한으로 파밍하기 위해서는 시즌을 초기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시즌 작업을 아예 안 하신 분이나 다 깨신 분이 진행하기가 수월할 것 같네요. 네, 지금 보시는 이곳은 <clears throat> 네이비플라자 통제지점 꿀 빠는 장소인데요. 이곳에 자리를 잡으면 저쪽 통제지점에서 여기로 뭐 던지는 투척물이나 지금 날아온 드론 보이죠? 이상하게 이 자리에는 폭탄을 못 떨굽니다. 다 밑에 떨어지고 날아오는 것도 밑에 다 떨어지기 때문에 가끔씩 옆에 나타나는 적만 잘 잘라주시면 여기서 아주 편하게 느긋하게 잡으실 수 있습니다. 다른 단점이라고 하면은 몹이 반대편에서 젠이 되는데 그러면 올라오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그러니까 여기는 정말 안전빵으로 하고 싶으신 분은 여기서 하시고, 난 좀 그래도 좀 싸울 수 있다, 그럼 저 앞에 망루까지 올라가셔서 싸워도 됩니다. 근데 그 망루에는 투척물이나 몹들이 잘 올라오기 때문에 생각을 잘 하시고 하시면 돼요. 여기서 하면 어쨌든 뒤에서 뿅뿅질만 하면 날로 먹을 수 있다. 네이비 플라자였습니다. 자, 그 다음 포인트는 신더블록이고요. 여기 이쪽을 통해서 올라갈 수 있는 통제지점이 아주 훤히 보이는 꿀자리 되겠습니다. 주의하실 거는 적의 미니건, 저기 신나게 쏘는 거 있죠? 저기 잡는 애만 <laughs> 일단 저거 저렇게 잡을 때만 머리 한 대씩 까주면 돼요. 그러고는 여유롭게 이 넓은 시야를 가지고 하나하나 다 잘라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미니건 잡는 애부터 무조건 머리 한 대씩 까주는 거, 자를 수 있으면 잘라주는 거, 그게 포인트고요. 이거 할 때 레이더를 틈틈이 잘 봐주셔야 돼요. 가끔 가다가 뒤에서 적이 나타나거든요. 근데 그것도 어려울 건 없습니다. 적의 약점을 구경하는 중이에요. 저렇게 방패 든 애들은 구멍 뚫린 방패는 구멍 사이를 쏴주면 되고, 아니면 다리를 쏘시면 됩니다. 근처에 기름통이나 드럼통 같은 거 있으면 아름답게 다 깨 부셔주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약점 구경하면서 설렁설렁 해도 어차피 어그로는 앞에서 지원군이 다 가져가고 저는 멀리서 잘라주기만 하면 돼요. 이제 반격이 오는데 이쪽에서 젠될까봐 겁, 겁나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기다리면 차례차례 올라올 겁니다. 그럼 이렇게 하나씩 따주면 돼요. 그러면 밑에 한두 마리 정도가 남을 거예요. 또 기다리면 또 올라올 수도 있고, 이렇게 틈틈이 뒤로 오는 걸 체크해주면서 싸우시면 돼요.
아주 편하지 않습니까? 또 뒤에서 오는 소리가 나네요. 올라오는 적쪽 잘라주고 밑에 남아있는 애 또 잘라주고 그리고서 보스까지 처리하면 끝. 신더블록이 정말 별거 없죠. 신더블록이었습니다. 자, 다음 포인트는 무너진 크레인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트럭을 타고 올라가서 열려있는 창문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 미니건이 너무 과격하네요. 한 대 갈겨서 경직 매기고 지원군을 안 불렀죠. 꿀자리에서 지원군을 부를 수 없다면 미리 부르고 그 다음 들어오셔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어찌됐건 미니건 먼저 까주는 게 그 외에 별건 없어요. 여기 꿀자리는 방금 왼쪽으로 들어왔지만 앞에도 들어오는 길이 있습니다. 창문으로. 저 옆에 노란 천이 붙어있는 곳이 올라탈 수 있는 곳이죠. 여기 저렇게 엄폐하면 수류탄 까시면 됩니다. 그럼 나올 거예요. 음, 별거 없죠. 여기서 다 할 수 있어요. 웬만하면 뒤치기 잘 안 와요. 아마 보통 여기 말고 다른 자리를 잡고 싸우면 여기서 젠이 될 거예요, 몹이. 지금 저는 이제 아군을 불렀어요. 어쨌든 점령은 해야 되니까 충분히 이 자리에서 반격까지 다 막을 수 있습니다. 네, 무너진 크레인이었습니다. 자, 이쪽은 담쟁이 터널이에요. 보통은 요 앞에서 자리를 잡으시겠죠. 근데 여기서 자리 잡으면 도망다니기가 힘들, 힘들어져요. 뒷각에 잡힌다든지 들러붙는다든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시야가 잘 안 나오고, 대신 여기서 자리를 잡으면 살짝 위험하지만 훨씬 편합니다. 아군 부르고 쏴줍니다. 지금 여기 먹은 애들이 클리너 애들이라 더 까다로울 것 같아요. 왜냐면 자꾸 불을 지르거든요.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이 자리이기 때문에. 화기맨은 소생하이브는 기본이죠. 왠지 모르겠는데 뒤에서 갑자기 어그로가 튀었어요. 그래도 이 자리니까 상관없어요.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방패맨은 다리. 얘네들은 방패가 있어서 체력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방패가 뚫리면 몸샷에 바로 죽습니다. 여기로 나오면 애들이 추격하거나 하지 않아요. 그래서 위험하면 밖으로 나왔다가 들어가서 싸우고, 위험하면 또 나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밖으로 나가서 정비를 다시 하고 들어가시면 돼요. 일단 뒷각부터 털고 들어가야겠네요. 아군이 왔어요. 이제 급편해집니다. 아군이 왔기 때문에 걱정이 없죠. 자, 이렇게 정리리더가 뜨면 잡아줍니다. 잡고 나면 반격이 반대편에서 올 거예요. 근데 기다리면 됩니다. 뒤에서 와도 엄폐하고 싸울 수 있고, 터널 안에서 와도 여기서 잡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괜찮은 자리예요.
혹시 뒤에서 오나 하고 열심히 봤는데 터널 안에서 왔네요. 잘라줍니다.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도 총질을 하는 것 같지만 <clears throat> 적의 에너지와 에임의 색깔이 변하는 걸 보고 조준해서 쏘시면 됩니다. 적한테 에임을 대면 에임 색깔이 흰색에서 빨강색으로 변하죠. 이렇게 반대편에서 오는 아이들 여기서 정리하시면 돼요. 어디 갈 필요가 없죠. 이 자리에서 다 해결이 돼요. 이런 플레이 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왜 고배율 조준경을 안 쓸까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상하게 디비전은 고배율은 명중률이 좀 떨어집니다. 버그인지는 몰라도 잘 안 맞더라고요. 뭐 어쨌든 담쟁이 터널이 끝났네요. 이렇게 해서 네 군데 통제지점 나름 편하게 먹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이 통제 지점들만 계속 먹고 싶으시면 이렇게 먹은 다음에 시즌 초기화를 하셔서 통제 지점을 리셋하신 다음에 반복해서 먹을 수 있어요. 그럼 모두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행복하세요.